네, 안녕하세요. 오늘 현대차 기아 어, 좀 보겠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일 어, 월요일이고요. 이제 십이월장이 시작이 됐는데, 자, 십이월장 첫날부터 야, 우리나라 시장은 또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죠. 일단 코스피 지수가 어, 다시 한번 어, 좀 갭상을 띄우나 싶더니 또 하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물론 가격은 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아직까지 이 상승에 대한 추세를 돌리기에는 어, 역시나 좀 장 막판에 또 매도세가 몰리면서 그렇게 좋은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고, 이렇게 코스피가 현재 이 구간에서 저점 이탈이 또 나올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지에 대해서 앞으로 여기에 대한 추세를 뚫어줄지에 대해서 그런 방향성이 현대차와 기아의 주가의 방향성에도 어, 충분히 우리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결국 이런 대형주 중심의 종목들은 이 지수의 하락과 상승이 상당히 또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대차와 기아 무조건 버티고 가져가야 하는 이유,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주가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우리에게 저점 이탈에 따른 또 하락 추세의 전환이 아닌 마지막 매수 기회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오히려 기회는 여기 저점 이탈이 나올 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이 지금 이 추세를 그대로 타고 갈 수도 있어요. 그대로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여러분들께 다방면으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하나만 짜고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아도 현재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점 이탈이 나올 때 현대차나 기아 둘 중에 한 종목이라도 이렇게 저점에 대한 이탈이 나올 때 저는 그때부터 강하게 추세에 대한 전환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또 한 가지 현재 어, 현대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형주 중심으로 이 외인들이 매도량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누적 매도량. 그쵸? 이제 한 달가량 약 백사십만 주 정도의 매도가 현대차에서 나오고 있고요. 기아는, 어, 기아는 그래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현대차와는 다르게 매수량이 나오고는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또 대량의 매수는 아니고 기관계에서 물량을 좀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뭐 현대차, 기아, 지금 우리나라 시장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같이 이 외인들이 다시 큰 어느 정도의 수급이 돌아오기 위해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미결제 약정 이십조 넘게 쌓여있는 이 미결제 약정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봐요. 지금 거의 이십칠조 오천억 정도가 넘는 그 금액에 대한 미결제 약정이 지금 쌓여 있는데, 자, 미결제 약정이라는 게 미결제 약정이라는 게 결국 외인들이 이런 숏 포지션, 그러니까 주가를 누르면 누를수록 어, 여기에 대한 수익을 챙겨나가는 약 어떻게 보면 헤지 모드죠. 지금 헤지에 대한 장치를 지금 장착해 놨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만기가 십이월 십이일, 어, 내마녀의 날이라고 하죠. 옵션 만기와 선물 만기가 겹치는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약세를 나타낼 수도 있고, 십이월 십이일 전에 약 삼, 사일 정도 시간이 남는 텀 동안 물량들을 일부 청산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한 옵션 만기가 끝난 뒤에 외인들이 다시 한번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포지션을 롱 포지션으로 전환될 수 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약세가 지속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현대차, 기아, 어, 제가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주가 이탈을 해, 한다라고 하면 물론 우리가 기분은 안 좋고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겠지만 지금 이 가격대는 바닥 구간인 건 맞아요. 바닥 구간이고 이 추세가 이렇게까지 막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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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는 여러분들 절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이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네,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공유해 나가고 있는 이 상승에 대한 시그널 지표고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현재 이 추세를 지금 이 저점에 대한 추세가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발생했던 이 저점에 대한 추세가 너무나 완벽하게 총 다섯 파동이 완성이 되었어요. 총 상승 파동에는 다섯 파동이 발생을 하고 조정 파동에는 이런 에이비씨 형태에 대한 세 파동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차트에 대해서 좀 공부가 좀 부족하시거나 아니면 이 차트에 대해서 아직 어떤, 어, 경험치가 없으신 분들은 이 지표를 딱 지우면 이게 고점에 대한 지금 시그널이 뜨는 건지, 이게 오파동의 끝인 건지, 고점 매도를 해야 될 때인지를 사실 이 차트만 보고 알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지표들과 여기에 대한 파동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이렇게 자동으로 이 파동과 이 지표에 대해서 알려주는 이런 지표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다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분들 또 저희 구독자방에 오셔가지고 현대기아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 대한 또는 삼성전자나 아니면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대형주 중심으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기아차, 아, 기아를 지금 들고 있는 분들도 같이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호로 저에게 현대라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현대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된다라는 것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 오파동에 대한 또 상승 추세에 대한 또는 어 여기 고점 시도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현대차 이 고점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 어, 물론 제가 거기에 대한 근거를 말씀을 드려야 신빙성이 있겠죠. 자, 이렇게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는 상승 쐐기형 패턴이 나왔고, 우리가 두 가지 타점을 볼 수가 있는 게, 이 추세를 깨고 내려가면 아, 이거는 이제 에이비씨 형태에 대한 조정이 나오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고점을 한번 찍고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가격이 높아지는 구간에서 지금 여기에 대한 매수에 대한 심리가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자, 주가는 올랐는데 이 매수 심리가 낮아졌다라는 건 이런 구간에서는 어, 전문 용어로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발생을 했다. 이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을 하면 팔십 퍼센트가 넘는 확률로 뭐가 나온다고 했어요? 하락 추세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으로 여기에서는 무조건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이 조정에 대한 부분들이 확실하게 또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뜰 때 우리는 여기서 추가적인 이 비중을 줄였던 그 매수, 그 비중을 줄였던 그 물량들을 추가적으로 눌림목에 대한 상승 시그널에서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 구간이 저점이 나왔느냐? 제가 일단 이 지표상으로 보고 있는 목표가는 여기까지는 좀 더 떨어져 주긴 해야 돼요. 자, 그런데 두 가지 시나리오가 여기서 추세가 끝났고 앞으로 추세가 앞으로 상승 추세로 바뀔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떨어지는 칼날에 따른 이 저점 구간을 확실하게 잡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갈 때를 우리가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왜? 자, 볼게요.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게 되면 주가의 가격은 낮아지는데, 자, 이걸 볼게요. 이게 아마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떨어질 겁니다. 오히려 매도 심리가 약해지고 매수 심리가 강해지는 구간이 나온단 말이죠. 자, 주가는 떨어졌는데 매수 심리가 강해졌다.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상승 divergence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앞으로 이 타점부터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파동을 만들어 나갈 것이기 때문에 현대차나 기아 저희가 같이 이런 식의 흐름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저는 현대차, 기아 여러분들이 뭐 뉴스를 보고 아니면 어 뭐 구글이나 네이버의 뉴스를 보고 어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뭐 뭐가, 뭐가 나오는지 막 검색을 하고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는 건, 여러분들 뉴스 본다고 타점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뉴스에 좋은 내용 나와도 막 주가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래도 이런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내가 어디서 매도를 하고 내가 또 어디서 매수를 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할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저는 극명하게 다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 자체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뿐만 아니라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현재 오파동에 대한 부분들이 나왔고 조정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 또한 저는 저점 이탈이 나와야 이 정말 떨어지는 칼날에 완벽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현대차, 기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또 대형주 중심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지금 내가 왜 매도를 하면 안 되는지, 내가 또 지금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장중 타점이나 또 말씀드렸던 지금 이 여기에 대한 타점 시그널도 제가 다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방에 저 박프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현대라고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고요. 장중 실시간 타점과 대응 전략, 그리고 어, 타점에 대한 시그널 지표들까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제가 아마 내년까지 좀 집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라고만 저에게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현대라고만 한 통 남기시면 되시겠습니다. 물론 기아도 여러분들 같이 볼 거니까 뭐 기아든 현대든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저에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 오늘 장이 그렇게 좋지 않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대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주가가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구간을 흔들리면 앞으로 나오는 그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끌고 가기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제가 오늘 또 미국 나스닥 시장이나 글로벌 시장 좀 분석해서 내일 오전장부터 여러분들께 문자 주신 분들에게 좀 브리핑 해드릴 거고, 내일 장에도 여러분들 단타나 앞으로 중장기 흐름들, 그리고 기술주 중심으로 앞으로 타점이나 우리가 목표하는 그런 가격들, 그리고 지표들을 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갈 거니까 이런 부분들 저와 함께 해 나가시면 되겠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